줄을 서시오. <clears throat> 줄을 줄을 서시오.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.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분할 매수, 두 번째 풀매수 금지, 세 번째 손절가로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비트가 여기서 완전 이렇게 빠지면서 당황을 좀 많이 했을 거야. 자, 근데 유튜브를 보면은 매수 자리 좋은 알트코인 및 비트 저항이라 써있지. 근데 이제 비트 저항의 시간봉으로 어, 얼마 안 가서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매수해야 된다 했어요. 여기서 지금. 근데 이 비트 저항을 못 넘고 빠진 상태야. 빠진 상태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다시 자리를 잡는 게 맞는 거고, 자, 비트 설명을 좀 해줄게. 자, 비트가 여기서 이제 반등이 있을 거다라고 내가 알려줬었고, 그냥 반등 나온 상태에서 타겟 포인트 투가 여기였지. 타겟 포인트 원, 투였는데 투까지 간 상태에서 다시 내려오다가 얘가 반등 나왔는데, 얘가 어디서 저항이냐 말했냐면 내가 바로 여기 갔어. 이십사 점 이 케이. 근데 못 갔지. 못 갔단 말이야. 그때 영상 찍었을 때가 아마 이때쯤이었을 거야. 그 차트가 만들어진 게 이때쯤이었을 거야. 근데 여기 보면은 자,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일반 약세가 떴어. 일반 약세 divergence. 그래서 추세 전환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는 우리가 선을 하나 띡 그어놓고 이탈 시에는 우리가 숏을 보는, 혹은 현물 들어간 거를 일단 정리를 하는 그런 자리가 나오는 거야, 여기서. 어 그리고 여기는 동시에 이 자리가, 요 자리 있죠, 요 자리. 요 자리가 패턴이 하나 만들어지는 자리야, 이 자리가. 그래가지고 패턴 완성과 함께 다이버가 뜨면서 이제 빠진 건데, 그래서 이 저항 같은 경우에를 영상을 찍어주고 싶었는데 어 이제 멤버십이랑 이런 데에만 지금 말이 나갔고 영상을 못 찍었어. 왜냐면 영상을 뭐 찍고 이러면은 뭐 벌써 삼십 분, 사십 분 이렇게 흘러버리기 때문에 좀 힘들어, 그때그때 말을 해주기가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다 뭐 이런 거고, 어 이때 만들어지는 선이 십오 분봉을 봤을 때 요거랑 요거랑 그러면 요렇게 쭉 선이 생기지. 그래서 이거를 넘기 전까지는 어, 매수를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야. 매수를 안 하는 게 나아. 자, 그리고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추세가 하나 있죠. 요렇게. 요게 지금 이탈이 나오면은 일단은 잘라내는 게 맞아, 여기서는. 자, 이 상태에서 비트가 어떻게 되냐라는 생각을 많이 할 텐데, 일단 한 시간 봉으로 딱 보면, 한 시간 봉으로 여기 확대해서 보면은 거래량이 늘면서 빠졌기 때문에 이 하락의 추세가 지속이 될 수가 있어. 그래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어, 중요 부위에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염두를 해야 되고, 어, 현물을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못, 비트코인이 못해도 이 추세선을 돌파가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게 안전해 보인다라는 말을 하고 싶고, 어, 자, 비트 네 시간으로 봤을 때 일단은 일 차적으로 빠진다 하면은 이십일 케이 정도까지 빠진 상태에서 살짝 반등이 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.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재수 없을 경우에는 십팔 점 팔 케이까지는 일단 갈 수가 있다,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이 또 이것도 이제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패턴을 봐야 돼. 어떤 경우처럼 그러냐면은 바로 어제처럼 내 영상 올렸지만 자, 여기서 만들어진 패턴을 내가 나중에 이제 보게 된 거지. 다이버를 보면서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이걸 영상을 내가 계속 못 올리지만 어쨌든 간에 빠지게 되면은 십팔 점 팔 케이까지 빠질 수 있고, 일 차적으로는 일단 여기 이십일 케이 정도에서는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. 그리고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비트가 최소 이거를 넘었을 때 매수를 해라, 이런 말인 거고, 비트는 날봉을 보면은 이제 divergence가 너희가 떴다고 말했었지. 뜬 상태에서 일단 조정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어, 여기서는 뭐 이평선 지지다 이런 거는 안 보는 게 좋아. 뭐 이평선 뭐 켜놓고 뭐 이평선 지나가는데 거기 반등이다 이런 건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테더 dominance를 좀 보자면은 이 칠 점 오일 퍼센트 있지, 여기. 여기서는 일반 약세 다이버가 뜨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. 그래서 약세 다이버가 뜬다 이런 식으로 뜬다 이렇게. 그러면은 어, 다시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비트가 살짝 반등이 올 거야. 근데 이 구간이 만약에 여기서 테더 dominance가 추세 전환이 나온다 보면은 그때가 비트가 대략 한 여기 이십일 케이 정도 나올 수 있거든. 요 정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보면 돼. 어쨌든 간에 좀 재수없게 내려가면은 십팔 점 팔 케이까지 다시 갈 수 있다는 걸 염두하면서 매매를 해야 돼. 그 지금 막, 어, 뭐 저점 잡지 말고, 어, 정확히 이거 차트 못 보는 사람들은 비트가 요 추세를 넘는 걸로 확인을 해라, 이런 말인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성태를 얘들아, 안녕.